여 원래 있으면 어디가 어딘가를 모르겠네.
여기요. 저쪽 일단은 저 성주 칠곡, 저 칠곡에 있는 산이고, 이쪽에가 성주잖아요. 그 다음에 우측이 김천 쪽.
예, 예.
요 밑에 저 대성지도 보일 거고.
아니, 여, 우리, 여, 우리 현장, 공사 현장 볼라카 이어서 안 보이지?
어느 현장 있어요?
여 사공간에서, 여, 저, 저, 어깨 쪽으로, 저 어깨란다.
아,
어깨에서 저 뭡니까, 저, 저 외관 가는 거, 도로.
아, 그러면 저, 저쪽이 강 건너잖아요. 저 다리가 남구미대교, 저 대교잖아요.
어,
옥계는 저 왼쪽 편이잖아요. 저쪽에. 옥계가 저기요.
예, 예.
저기서 그러면 어디로 간다고요?
어깨에서 저 외관.
옥계에서 여기가 아니라. 아, 그, 혹시 그 굴 순환도로 하시대요?
어, 이거 사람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저 삥 돌잖아요. 둘러갖고 저 다리, 저쪽에 저 다리네, 그러면.
어딘가, 어딘가 모르겠네, 여기서 뭐.
그게 엄청 커요. 순환 쭉 돌거든. 멋지네.
여기 굴이 있는데, 이제 굴이 뚫어놓은 게 있는데.
아, 현장에 뭐 어디, 어느 파트 근무하시는데요?
삼성.
음,
아, 야, 이거, 이거, 야, 저, 저서 보니 잘 보이는데.
예.
여기서 볼라카 어디가 어디가는 모르겠네.
그러니까. 일단 저쪽에 제 손가락 친데 끝에가 옥계, 저 아파트 단지 보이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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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많은데.
예, 저쪽이. 그러면 우측이 천생산. 천생산 터널 뚫잖아요.
예, 예.
그 저쪽에 저 산도 뚫고, 유학산.
예, 예, 예.
쭉 뚫어서 저 다리 있죠? 저 지금 다리 관통했는 거. 저게, 아, 저거는 저 고속도로네.
아, 유학사, 여, 여 있어요? 전전산이?
그러니까, 저, 천, 저쪽 끝에 밋밋한 거 있잖아요. 저 끝에.
아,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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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게 천생산이.
아, 그렇네.
그 우측에 있는 저 높은 게 저 유학산.
예, 예.
그죠? 유학산 밑으로 굴다리 뚫잖아요. 굴 터널 뚫고.
음, 이리, 이리 돼가네, 그러면.
어, 그 저쪽에 다, 저 다리겠네. 그죠? 저 다리 돌아와서 저, 저 외관, 저 약목, 약목 쪽으로 도착하잖아요.
예, 예. 그래, 아, 우리가 이 한데 연해, 그러면.
음, 삼성? 음.
아, 요, 나는 이 주여 있는 거 같지만, 이게, 아, 요 원래 완전 딴판이네.
예. 그죠.
아, 제가 기구나.
예, 수고하십시오.
예.